4장 16절부터 24절까지요. 우리 같이 읽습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두사엘을 낳고 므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통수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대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0배이로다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들은 이제 이런 성경을 읽으면서 그냥 지나치지 않으실 거예요. 지금 4장에 지금 16절부터 가인의 후손하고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인의 계보에 나온 그 이름들하고 지금 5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셋의, 그러니까 아담의 후손이죠. 하나님의 계보에 이름을 올린 사람들하고 뭐가 다른 것 같아요? 어떻게 기록이 돼 있어요? 아유, 오늘 인터넷이 안 돼서 실시간이 안 되네. 전 목사님이 오늘 우리 실시간 본다고 그랬는데. 우리 권사님 기타가 많이 늘었다고 그러대. 기타 전문가가. 자, 뭐가 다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제 마음하고 같이 읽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뱀의 후손은 보세요. 먼저 이렇게 볼게요. 가인의 후손은 무슨 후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으로 하면 뱀의 후손이죠. 이거는 우리가 이제 읽어낼 수 있잖아요. 뱀의 후손이에요. 뱀의 후손이면 누구와 원수가 된다고 그래요? 여자의 후손과. 예, 굉장히 중요해요. 난 창세기가 다시 한번 보면서 이렇게 세상에 우리의 신앙생활을 이게 베이스를 이렇게 우리한테 가르쳐주는 줄 몰랐어요. 자, 여호와 앞을 떠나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였더라. 동쪽은 항상 뭐예요? 사람들이 보기에 좋은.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렇게 종들이 막 누구죠?
롯의 종들하고 조카, 그 다음에 아브라함 종들하고 싸웠잖아요. 너무너무 이제 뭐 부욕해 돼가지고 종들이 싸우니까 야, 너 갈 대로 가라. 네가 보기 좋은 대로 가. 네가 강동하면 나는 서로 가고 그렇게. 근데 그 롯이 이렇게 육신의 눈으로 보니까 어디가 좋았어요? 요단강 동쪽이 좋았어요. 거기 풍요로웠어요. 거기 소돔과 고모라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항상 뭘 보냐면 이 세상의 나라 이걸 보는 거예요. 그래서 가라고 그래요. 그거는 결국은 뭐 하는 거예요? 멸망하는 거잖아요. 멸망. 그러니까 글로 거기로 가래. 그게 가라. 그래서 자기는 어디에 남아요? 여전히 가나안 땅에 남아요. 자, 그와 같이 동쪽에 가인이 여호와 앞을 뭐 해서요? 떠나서 어디로 가요? 동쪽에 놋 땅, 이건 뭐예요? 거류한다. 이게 뭐예요? 그냥 유리한다. 그러니까 방랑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아내와 동침하며 그가 임신을 해 에녹을 낳은지라. 에녹을 낳았는데 이 에녹 하노크라고 그랬어요. 물론 헌신, 봉헌 이런 말이라고 그랬는데 여기서 뭘 하냐면 그러니까 가인의 핏줄을 전수해주는 그런 전수자 이런 역할을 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어제 10시가 넘었는데 뭐, 응? 막 전화가 울려서 제가 지금 팔이 한쪽이 <laughs> 다쳐가지고 여기 쓰지를 못해. 너무너무 힘들어서 죽겠는데 10시 정도 넘어서 10시 16분에 전화가 와서 누군가 하고 급하게 받았더니 장로님이야. 깜짝 놀랐어요. 그 시간에 전화 오면은 무슨 일이 생겨야 오잖아요. 근데 다짜고짜 목사님, 에녹이 전수자라는데 그게 뭡니까? <laughs> 어머, 이러고 아이고 나 이거 동영상을 보다가 에녹이 전수자라는데 나 그게 뭔지 이해가 안 됩니다. 그거 무슨 얘기예요? <laughs> 그래서 한참 이제 얘기를 했는데 어떻든 이 전수자, 그러니까 에녹으로부터 가인으로부터 낳은 그 세상 사람들에게 전해준, 뭐 예를 들어서 유전자를 전해준다, 뭐 어떤 그런 정도로 알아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를 쌓았어요? 가인이 성을 쌓았어요. 이 성이라는 말은 뭐냐면 영원한, 내가 여기서 뭐 한다는 거예요? 영원히 주인 돼서 거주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을 쌓고 그 아들의 이름으로 그 성을 이름하여 뭐라고 그랬어요? 에녹이라고 했어요. 에녹. 그러면서 에녹이 쭉 났어요. 누구? 그 다음에 므두사엘이 누구를 낳았어요? 라멕을 낳았어요. 라멕은 무슨 뜻이냐면 강한 자. 그러니까 아주 강력한 자. 누가 생각나요? 네피림, 거인, 니므롯. 예, 세상 문화를 이끌어가는 그 강한 자. 이 강한 자가 강한 자를 낳았어요. 근데 라멕을 한번 보실래요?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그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자, 잘 보세요. 여기 굉장한 의미가 있어요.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뭐 하는 자였어요? 가축을 치는 자, 농축업을 치는 자의 뭐가 됐어요? 지상, 자, 조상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주인으로서 이 세상을 채워가는 주인으로서의 영원한 성을 채워가는 세상의 주인, 뱀의 후손으로서의 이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의 어떤 그런 일들을 지금 하나하나 지금 채워가는 거예요. 시작이 되는 거예요. 자, 20절에 21절에 그 아우 이름은 뭐였어요? 유발이었어요. 그는 수금과 통수를 잡는 모든 자의 뭐가 됐어요? 조상이 됐어요. 와, 이는 뭐예요? 문화와 예술을 사랑하시는 <laughs> 여러분 하면서 이 모든 문명, 그러니까 예술, 문화 이것들을 다 이렇게 이루어가는 그 조상 시발점이 됐다 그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는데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여기는 뭐예요? 구리와 쇠 이런 것들은 과학 문명, 세상 문명 이런 그런 것들. 그러니까 모든 세상에 있는 이 문명들, 과학 문명, 예술 이런 것들의 뭐예요? 시발점이 누구로부터 된 거예요? 가인으로부터, 에녹으로부터. 그 강한 자, 그걸 이루는가 누구예요? 라멕이에요. 근데 이 하나님의 그 계보에도 누가 나와요? 에녹도 나오고 라멕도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그가 나와요. 근데 달라요. 똑같은 이름인데 달라요. 그러면서 라멕이 뭐라 그러냐면요, 나 누구도 나 못 죽여. 뭐가 돼요? 세상 임금이 되는 거예요. 누구도 나 못 죽인다 하면서 세상 임금이 돼요. 근데 하나님의 계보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계보를 한번 보실래요? 3절부터 5장. 아담은 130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에 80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30세를 살고 뭐했더라? 죽었더라. 셋은 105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를 낳은 후에 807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20세를 살고 뭐했더라? 죽었더라. 그가 왔다가 그 다음에 뭐예요? 있다가 그 다음에 뭐예요? 갔어. 낳다가 살다가 어떻게 해요? 죽었어요. 이게 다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왜 그래요?
이 세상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에요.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여자의 후손은, 하나님의 백성은 뭐라고 그래요? 이 세상에서는 나그네라고 그러잖아요. 그냥 왔다가 가는 거예요. <laughs> 왔다가 나그네야, 하숙생이야. <laughs> 그냥 왔다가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생명으로 태어나서 어떻게 해요? 살다가 나그네로 있다가 죽어요. 죽는 것이 뭐 하는 거예요? 사는 거예요. 뱀의 후손이 여자의 후손을 어떻게 어디를 물어요? 발뒤꿈치를 물어요. 그건 뭐예요? 육신으로 죽여요. 십자가에 예수를 못 박아 죽인다고요. 그런데 그 죽는 것이 그게 뭐 하는 거예요? 바로 사는 거예요. 우리는 죽으면 어디로 가요? 나그네로 이 세상에 살다가 나의 나라, 원래의 나라로, 안식으로 하늘나라로 가는 거예요. 왜? 나는 그 나라 백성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 뭐라 그래요? 이 땅에서 야, 나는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야. 내 나라는 여기 아니야. 나는 여기서 죽어야 진짜 내 나라 가는 거야 하고 십자가에 죽잖아요. 그러면서 우리 보고 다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자녀들 보고는 다 나그네라고 그래요. 안개와 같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대개 어떻게 해요? 가인의 후손, 뱀의 후손으로 살려고 그래요. 이 세상에서 성을 쌓고, 그게 바벨탑이죠. 그죠? 성을 쌓고, 그리고 뭐예요? 세상의 임금이 되어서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안 죽는 라멕 같은 자로 만들어 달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어차피 뭐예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면 안 되는 자들이에요. 내 나라는 어디예요? 저 하늘나라 백성이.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나라에 있어요. 근데 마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사는 것 같은 지금 라멕과 같이 살려고 한다 그 말이에요. 이 세상에 왕이 되려고 한단 말이에요. 바벨탑을 쌓으려고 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것도 뭐예요? 두 주인으로 하나님을 맘몬신으로 섬긴다는 거예요. 금송아지로. 그런데 하나님은 뭐예요? 하나님의 자손들은 그냥 낳고 이 세상에 있다가 나그네로 있다가 그냥 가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그게 진짜 사는 거예요. 그래서 뱀의 후손은 여자의 발뒤꿈치를 물지만 결국은 그 발뒤꿈치를 물어서 죽는 것이 뭐예요? 영원히 사는 거예요. 그게 그들의 발을 뭐예요? 머리를 상하게 하는 거예요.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영원히 이 땅에서 영원히 성을 쌓고 살다가 어디에 그냥 있어요? 머물러요? 땅에 머물러요. 그게 뭐예요? 어디예요? 여기서 영원히 사는 거. 지옥이지 뭐야. 땅에 갇혀서 영원히 사는 게. 우리는 이 땅에 왔지만 왔다가 어떻게 해요? 나그네로 있다가 다시 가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죽음이에요. 태어나서 나그네로 있다가 죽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게 하늘 백성 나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모습이라고요. 근데 우리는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이 땅에서 내가 어떻게 잘 사는 것을 그거를 만들어 달라고 하잖아요. 마치 내가 뭐 되겠다고? 라멕같이 되겠다고. 뱀의 후손이 되겠다고. 마치 여기서 성을 쌓고 영원히 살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깨달아 알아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소유하는 것이 얼마나 어렵냐고요. 보통 이게 눈이 떠지지 않으면 이게 어떻게 보이겠냐고요. 근데 그게 보이는 사람은 그 길 택한다니까. 미련해 보이는 그 십자가의 도로 간다니까요. 근데 안 보이는 사람은 그 좁은 문으로, 십자가의 문으로 가겠어요, 안 가겠어요? 절대 안 가지. 뭐 어떻게 살아요? 라멕과 같이 이 세상의 왕으로 살죠. 그래서 이게 지금 뭐냐면 여기서부터 지금 뱀의 후손, 가인의 후손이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세상 왕으로. 그러다가 창세기 6장에 가서는 그들이 관영했다고 그랬잖아요. 꽉 찼다고 그랬잖아요. 뭘로? 네피림으로, 거인으로. 그랬는데 그 사람의 딸들한테 하나님의 아들들이 시집을 가더래, 장가를 들어가더라는 거예요. 그들 안으로. 그게 뭐냐면 세상 문화에 들어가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이 지금 셋의 족보에 나온 이들이 미혹이 돼가지고 어떻게 해요? 지금 네피림이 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세상 용사가. 그리고 심판을 하고 노아가 이제 거기 심판에서 구원을 받고 거기서 다시 창조의 축복을 거기서 다시 받잖아요. 그렇게 받고 나서 그 다음에 뭐가 또 태어나요? 항상 세상 뱀의 후손이 나와요. 니므롯이 나오잖아요. 니므롯이 나와서 그들이 뭐를 쌓아요? 11장에 바벨탑을 쌓잖아요. 바벨탑을 쌓아요. 그 바벨탑을 쌓아서 나온 것이 뭐냐면 바벨 문화예요. 그래서 마지막 계시록에서 뭐라고 그래요? 너희들은 그 바벨성에서 더러운 영이 있는, 그게 다른 게 아니에요. 뱀의 후손들이 득실거리는 그 뱀의 후손들이 있는 그 바벨탑에서, 바벨성에서 너 뭐하라고 그래요? Come out하라고. 내 백성이 어떻게 네가 거기 들어가 있냐고.
너는 거기 있으면 안 된다고. 빨리 거기서 나오라고 하는 것이 계시록 18장 얘기, 18장뿐만이 아니라 다 그 얘기예요. 그 세상 임금들이 지배하고 있는 그 나라 사탄의 권세들, 뱀의 후손들이 지배하고 있는 그 세상 문화, 그 세상 과학 문명, 거기서 뭐 하라는 거예요? 나오라는 거예요. 우리는 뭐라고요? 어차피 이 세상에서는, 이 땅에서는 나그네라니까요. 근데 왜 왕으로 살려고 하냐고요. 이 땅에서 죽는 것이 우리는 바로 뭐예요? 사는 거예요. 그게 하늘나라 백성이 되는 거예요. 제가 어제 이제 장례식장에 갔다 왔잖아요. 거의 다 안 우시더라고. 따님들도 네 분이나 되는데 안 울어요. 그리고 그냥 뭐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냥 <laughs> 왔어. 대개는 막 울고 난리를 막 하는데. 근데 이제 그 왜 이제 그러냐면 어떻게 우리가 장례식장에서 노래를 할 수 있어요? 말도 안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아는 거예요. 이 죽음이 바로 우리의 또 다른 생명을 낳는, 진짜 영원한 저 하늘나라, 진짜 내가 있어야 될 그곳으로 가는 그걸 알기 때문에 둘째 아들이 세상에서 다 죽어가지고 아버지 집으로 가듯이 이 땅에서 신랑을 사모하는 그 많은 처녀들이, 우리 믿는 자들이 진짜 혼인잔치, 신랑의 그 잔치, 신랑 집으로 가는 그 장면이 뭐냐면 우리는 장례예요. 장례식이에요. 그 죽음. 이 육신의 생명에서 죽고 우리는 다시 진짜 그야말로 하늘나라에 입성하는 그게 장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찬양을 하는 거예요. 제가 알고 있는, 제가 우리 동네 자랑 좀 조금 해야 되겠네. 이 새벽인데 이러면 안 되는데. 우리 동네가 8가구, 8가구. 예. 충청남도 부여군 은산면 조령리 음단말. <laughs> 우리는 63번지. 그런데 그 음단말이라는 동네가 8가구야. 우리 집, 그 다음에 바로 윗집에 이제 조씨네가 있는데 여러분 혹시 아실지 모르겠어요. 노무현 씨하고 같이 그 고시 동기야, 저기 같이 뭐 학교를 했는지 하여튼 뭐 그래가지고 그분이 노무현 대통령 때 헌법재판관이 됐었어요. 조대현 씨라고. 그 다음에 하나는 지금 안양대학교 교수하는 목사 이은선 교수, 뭐 찾아보세요. 뭐 방송에도 가끔 나오시고. 그 셋이가 <laughs> 이제 서울대학을 간 거야. 조대현 씨는 정치학과, 그리고 이은선 씨는 사범대. 그래서 이제 그 총신대 나와서 지금 교수하고 목사하고 있죠. 교수하고.
근데 이은선 그 형님이 내가 자기 결혼식 때도 가서 축가도 해주고 그랬는데, 어쨌든 그분 때문에 내가 그냥 안양대학교 거기 가서 안 다니려다가 그분이 거기 교수라 그래. 에이, 왔으니까 면접 봤으니까 다녀야 되겠다 그러고 다녀서 우리가 이제 대신 측인 거예요. 사실은 안 다니려고 그래서 가보고 정이 뚝 떨어져서 이것도 학교야 <laughs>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어떻든 그거는 이제 다 접고, 이은선 교수가 이제 자기 이제 얼마나 사람들이 서울대학 다니고 있고, 정말 그러니까 시골 동네에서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에요. 아들이에요. 근데 엄마 돌아가셨는데 아, 이 자식이 와가지고 노래를 하는 거야 막. 어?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뭐라 그러겠어요? 저는 좀 아주 응? 못돼 처먹었네. 지를 그렇게 가르쳐가지고 저렇게 좋은 학교 나왔는데 가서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엄마 죽었는데, 엄마가 돌아가셨는데 노래를 하고 있다고 저놈 저놈. 얼마나 욕을 먹었는지 몰라요. 그때 당시에는 정말 어디 장례식장에서 그 상가집에서 누가 노래를 합니까? 찬양, 우린 찬양이지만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저놈이 뭐가 좋아서 저렇게 엄마 돌아가신 거 보고 저렇게 노래를 하냐고 얼마나 욕을 바가지로 먹었는지 몰라. 근데 우리는 알잖아요. 우리는 이해해요. 우리는 그걸 환영해요. 아, 이제 저분은 천국을 입성하는구나. 그래서 환송을 해줘요. 그래서 환송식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환송 예배라고 그런다 그 말이에요. 장례식을, 장례 예배를. 아는 사람만 아는 거예요. 모르는 사람은 이해가 안 되죠. 그걸 어떻게 이해가 돼요? 보이는 사람만 보는 거예요. 이 땅에서 이 세상이 이렇게 우리가 이 세상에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사는데 우리가 나그네라고 그래서 그냥 우리는 죽는 것이 사는 거라고 이렇게 이 땅에서 함부로 살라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이 땅에 살면서 이건 나그네라고 여기서 영원히 사는 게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하면 세상 관점으로 보면 그게 무슨 이해가 되냐고요. 그럼 뭐 하라는 거야? 뭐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거야. 그건 진짜 하늘을 모르는 사람들 얘기고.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가 영원히, 내가 지금 라멕과 이 사람들은 죽었다 그 소리가 안 나와요. 성경에 나와요? 아, 나오나? 안 나오죠. 그죠? 이거 안 나와. 지금 가인의 후손은. 왜? 여기서 영원히 사는 거예요. 우리는 뭐하고? 살아 이 땅에 왔다가 태어나서 나가지고 살다가 몇 년 동안 계속 생명을 낳다가 그리고 죽어요. 그게 다야 족보. 하나님의 나라의 족보, 백성의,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족보는 다 그게 다예요. 왔다 살다 갔다 그거요.
그래서 유대인들을 뭘로 해요? 하나님이 정착하지 못하도록, 이 땅에 정착하지 못하도록 무슨 민족으로 만들어요? 유목민으로, 유목민으로. 그들은요 항상 떠돌아다녀야 돼요. 그게 다 의미가 있어요. 그냥 유목민이 아니라 너희들은 이 땅에 정착하면 안 돼. 어떻게 해요? 너희들은 나그네야. 그냥 떠돌이야. 이 땅에서 너희가 영원히 사는 거 아니야. 이 땅은 그냥 살다가 너희들은 어느 날엔가는 이제 죽어서 이 땅에서 죽어서 진짜 새 생명으로 하늘 백성으로 너희들이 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유목민으로 그들을 삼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유대인들은 뭐예요? 이 땅에서 왕이 되겠다고 자꾸 그러니까 그들을 흐트러 버리는 거예요. 때로는 이집트를, 때로는 바벨론을 통해서 강한 나라를 통해서 그들을 흐트러 버리는 거예요. 이 땅에 왕이 되고 이 땅에서 내가 영원히 살 것 같이 하는 것을 누구의 후손이에요? 뱀의 후손이에요. 그게 가인의 후손이고, 그러면 그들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거고, 그리고 뭐예요? 그들이 간음하는 거예요, 그게. 근데 우리는 마치 하나님의 뜻을 모르니까 이 땅에서 정착해서 바벨탑을 쌓고 높아지고 이 땅에서 왕이 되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이게 나그네라는 거예요. 그럴 것 같으면 예수님이 왜 그런 모습으로 오냐고요. 로마 황제로 왔어야지, 그 당시에. 그래서 확 쓸어버려. 로마 황제가 또 안 되겠다. 그보다 더 높은 분으로 왔어야죠. 그래서 그들을 다 쓸어버리고 세상을 정복해야죠. 만약에 하나님 나라가 이 땅이라면. 근데 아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 창세기를 보면서 여기도 그렇고 그 역사, 성경 역사를 보면서 진짜 우리가 가야 할 길이 무언가를 깨달아서 우리는 그 길 가야 되잖아요. 그게 맞잖아요. 우리는 어차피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근데 왜 마귀 자꾸 뱀의 그 미혹에 넘어가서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스럽고 탐스럽게 보이는 이 땅을, 이 세상을 사랑하냐 그 말이에요. 거기에는 하나님 사랑이 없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거꾸로 사는 거예요. 근데 뱀은 끊임없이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도 미혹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세상 관점으로 보면 미련해 보여서 이 길 안 간다니까요. 십자가의 도를. 안 가는 거예요. 근데 이걸 우리가 이해가 내가 알아서 봐서 믿어져서 그렇게 살려고 적용시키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눈이 안 떠지면, 그게 안 보이면은요, 절대 그 길 못 갑니다. 그게 생명의 길이라고 아는 사람만 그 좁은 문으로, 십자가의 문으로 가는 거예요. 모르면 나는 여기가 좋소이다 하고 지금 라멕과 같이 여기서 강한 자가 돼서 내가 여기서 영원히 살겠습니다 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산다는 거예요. 그런 자는 누군데?
뱀의 후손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이런 굉장한 하나님의 그 뜻을 좀 깨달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알아요. 저도 이게 힘들고 이게 미련한 길이라는 거 알아요. 근데 우리는 이 땅의 주인이 아니라면서 <laughs> 세상 주인이 아니라면서요. 그리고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면서요. <laughs> 거기에는 하나님 사랑이 없다면서. 근데 마귀는 끊임없이 세상을 사랑하도록 선악과로 우리를 먹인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이 하나님의 말씀조차도 세상의 양식으로 먹인다는 거예요. 자꾸 너는 이 세상에서 주인 될 수 있어? 네가 얼마든지 이 세상에서 왕 될 수 있어? 이 세상이 영원할 것 같이 그렇게 바벨탑 쌓도록 우리를 만드는 것이 뭐예요? 뱀이 하는 그렇게 미혹하는 거고, 하나님은 그러면 너는 안 된다 그러고, 그 선악과를 먹으면 너는 죽는다 그러고. 그런데 어차피 우리는 물려서 죽어야 어떻게 돼요? 이제는 우리의 이 세상에서 죽어야 우리가 영원한 저 하늘나라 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저는요, 여러분도 그러겠지만 너무 선명한 거예요. 너무 이게 그 길이 두 길이라면 이렇게 딱 이렇게 경계선이 있다고 하면 이쪽이 땅이고 이쪽이 하늘이고 이쪽이 지옥이고 이쪽이 천국이라면은요, 그 선이 희미하게 이렇게 흐트러진 게 아니라 이게 너무 선이 분명하게 그냥 딱 이렇게 갈라진 게 이게 너무 선명하게 보이는 거예요. 이상하게 그런 환상같이 보이는 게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그럴 거예요. 안 그러면 지금 그런 과정일 거고 눈이 떠져가는 과정일 거고. 근데 그렇게 되면은요, 진짜 세상이 훨씬 좋아 보인다니까요. 화려해 보여요. 바벨탑이라니까요. 내가 주인 돼서 하나님같이 될 것 같아요. 꼭 세상 임금으로 살면 너무너무 좋아해요. 좋아요. 사람들도 존경하고 따르고. 그런데 그거는 결국은 영원히 이 땅에서 묻혀버리고 마는 거고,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여기서 죽어야지 어디로 가는 거예요? 저 영원한 진짜 내 나라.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진짜 하늘나라 가듯이 우리의 처소는 거기라고요. 그거 아니면 우리가 사실 뭐더러 믿어요. 이거 뭐더러 예수 믿습니까? 솔직히 이 새벽에 뭐더러 나와요. 근데 우리의 영원한 본향은 어디예요? 거기에요. 근데 그걸 모르고 여전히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세상의 말씀으로 들으면 이 땅에서 잘 되는 여전히 가인, 라멕을 자꾸 만들어내는 그러한 말씀으로 들으면 선악과로 먹으면 그게 오히려 우리를 독을 먹이는 거고 그게 쓴물로 먹여서 우리를 죽이는 거죠. 어디에 갇히는 거예요? 땅에 가두는 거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갈등이 얼마나 크겠어요. 내 마음속에 그게 안 보이면 이 영적 싸움이 얼마나 일어나겠냐고요.
그게 환히 보일 때는 기꺼이 내가 미련해 보이지만 그 생명의 길로 가죠. 그죠? 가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을 때는 진짜 힘들거든요. 내가 보기에는 이게 맞는데, 이게 더 훨씬 더 현명하고 지혜로운데 도대체 이 좁은 문, 협착한 길, 아니 세상 생각해보라고. 세상 지혜로 넓고 평탄한 길로 가야지. 그게 당연한 거지. 아, 십자가에도 그 좁은 문과 협착한 길로 가라니 이게 웬 말이냐고요. 그래서 미련하 보여서 안 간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건 결국은 뭐예요? 멸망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성경은 외우는데 그게 진짜가 뭔지는 이게 어려워. <laughs> 어려운 거예요. 자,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굉장한 메시지를 봤어요. 가인이 그 계보에서 나온 이 세상의 문명의 지금 뭐예요? 발원지가 되는 거예요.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기에 속하기가 쉬운데 하나님의 계보는 뭐예요? 왔다가 나그네로 있다가 가는 유목민이 되는 거예요. 유목민. 그러니까 유목민이 얼마나 살기 힘드냐고요. 한 곳에 정착해서 살면 너무너무 좋은데 그냥 계속 떠나야 돼요. 때가 되면 또 떠나야 돼. 세월에 계절에 따라 또 떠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영원히 거할 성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떠나고 또 떠나고 또 떠나고. 그러니까 이게 다른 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뭐 교회를 떠나라 그런 얘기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뭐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 살다가 뭐 하는 거예요? 저 영원한 하늘나라로 떠나가야 돼. 유목민이라 그게 나그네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원히 하늘을 높이 쌓는 니므롯이 되지 말라 그거죠. 그죠? 우리 보고. 그래서 여기서 굉장한 하나님의 마음을, 그리스도의 마음을 알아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잘 분별할 수 있는 진짜 복된 길로 가시는 우리 엘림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